안녕하세요. 친구들, 방금 전 퀴즈에서 별이 아닌 물체가 있었어요. 반짝반짝 빛나는데 별이 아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일까요? 눈치 빠른 친구들은 벌써 잘 추측했네요. 바로 행성입니다. 행성이 별처럼 저렇게 밝을 수 있다고요? 네, 태양 빛에 반사된 행성은 별처럼 밝게 빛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사진을 관찰하면서 행성과 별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행성과 별의 차이점. 우리는 이미 한 가지를 알고 있어요. 무엇일까요? 그렇죠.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천체가 별이고 스스로 빛을 못 내지만 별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천체가 행성이었어요. 그럼 오늘 새롭게 알아볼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같이 교과서 육십사 쪽에서 육십오 쪽을 보고 확인해 봅시다. 육십사 쪽에는 이 주 동안 밤하늘을 관찰한 사진 세 장이 나와 있어요. 사진을 보고 어떤 점이 다른지 확인해 봅시다. 차이점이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과학책, 실험관찰, 네임펜 세 가지 색상입니다. 먼저 팔십일 쪽에 투명 필름을 모두 뜯어줍니다. 둘째, 육십사 쪽에 있는 첫째 그림 위에 투명 필름을 덮고 모든 천체의 위치를 유성펜으로 표시합니다. 둘째 그림, 셋째 그림도 각각 투명 필름을 덮고 모든 천체의 위치를 각각 다른 색깔의 유성펜으로 표시합니다. 셋째, 천체의 위치를 표시한 투명 필름 세 장을 순서에 맞게 겹쳐보고 위치가 변한 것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넷째, 투명 필름의 천체 중에서 행성을 찾아 표시해봅시다. 여러분이 직접 해본 후에 같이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요?
세 장을 모두 겹쳐보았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매일 밤 같은 시각에 하늘을 바라보면 다른 반짝이는 것들은 제자리인데 첫날에 있던 큰 원이 칠 일 뒤엔 이곳에, 십오 일 뒤엔 이곳으로 옮겨갔네요. 그럼 이 반짝이는 큰 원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바로 행성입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나요? 지구와 가까운 행성은 태양을 중심으로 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행성이 별보다 반짝이고 또렷할까요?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은 태양의 빛을 반사해서 멀리서 오는 별빛보다 더 밝게 보입니다. 그리고 지구와의 거리가 별보다 훨씬 가까워서 더 크고 또렷하게 보입니다. 그럼 별은 항상 고정되어 있고 행성만 움직이는 걸까요? 아닙니다. 별도 움직입니다. 다만 너무 먼 거리에 있어서 움직임이 느껴지지 않을 뿐입니다. 만일 일, 이 주가 아닌 한 달 이상 밤하늘을 관찰하게 되면 보이는 별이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기 때문이죠.
선생님, 태양도 별이잖아요. 태양은 크게 보이는데 왜 별은 아주 아주 작은 점으로 보이나요?
그 이유는 지구와의 거리를 비교해보면 됩니다. 태양은 우리 지구와 제일 가까이 있는 별이죠. 따라서 크고 또렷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다른 별은 태양보다 너무 멀리 있어서 작은 점으로 보입니다. 이제 오늘 수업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별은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입니다. 반면에 행성은 별을 중심으로 주위를 도는 천체이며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합니다. 별빛에 반사되어 밝게 보일 뿐입니다. 별은 여러 날 동안 같은 시각에 밤하늘을 보았을 때 위치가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행성은 별과 달리 여러 날 동안 밤하늘에서 보이는 위치가 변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행성과 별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단원 정리를 할 예정이니 실험 관찰을 미리 풀고 수업을 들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